어국장님, 오늘은 어떤 이슈를 준비하셨습니까?
네. 네, 저한테 어, 주 종목이 아닌 건 하지 말아라 <laughs> 하는데, 네, 모르는 거 하지 말아라.
음, 주종목 모르는 거? 다 모르지, 우리가 뭐 제대로 아는 게 뭐가 있나?
네, 근데 아는 게 없어요, 제가.
저도 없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정말 아는 게 없는 와중에 축구를, <laughs> 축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하, 축구. 축구는 진짜 모르는데 우리가 괜히 이런 거 아는 척 하다가 잘못하면 욕 엄청 먹어요.
네, 그렇죠. 아는 척 아닌 거지. 이건 아는 척이 아니라, 요번에 그래도 아시안컵에서 그, 어, 아무래도 이제 어, 십육 강에서 이겼잖아요.
어, 어,
이제 팔 강 진출을 하니까 이거는 좀 한번 그래도 얘기를 해야 한다.
음, 네. 해야겠다. 우리 극, 극적이었으니까.
그런 생각이 예, 들었습니다.
어, 저는 그저께였나요?
네.
이게 언제였지?
네, 그저께였습니다.
그저께 사실은 축구 하는지도 몰랐어요.
수요일, 예. 네.
그런데 우리 방송에서 우리 또 회원들께서 축구한다고 하셔갖고 그때 잠깐 알았다가 또 까먹었었어.
네. 네.
까먹고 저는 방송 끝나고 나면은 영상을 바로 편집해서 가거든요. 그래서 하, 그래서 편집하느라고 또 안 들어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국장이 새벽에 전화가 온 거예요.
맞아요. 네.
그때 몇 시쯤 됐지?
그때가 한 두 시, 아마 두 시 좀 넘었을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아니 왜 잠을 안, 거의 세 시 됐어.
아, 두 시 아니라 세 시, 세 시 넘었지.
세 시, 어, 왜 잠을 안 자고 전화했지?
어, 세 시 넘었어요. 예, 예. 세 시.
하니까 나보고 빨리 오라고. 지금 조규성이 뭐 연, 이 뭐야 마지막 어, 일 분 앞두고 골 넣었다고 빨리 와야 된다고 나한테.
골을 넣었어. 어, 어, 왜냐면 지금 연장전 들어가니까 연장전을 꼭 봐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어, 어, 난 관심도 없는데.
그래서
그러니까 새벽에 혼자 보고 있다가 골 들어가는 걸 보고 막 놀란 거지.
어, 내가 너무 놀랬죠.
어, 그래서 이걸 누구랑 같이 봐야 된다 해서 저를 불렀죠. 저를. 저를 빨리 오라고. 하던 일 그만두고 빨리 오라고.
네.
근데 그때 내가 또 이미 다 작업을 끝냈거든요. 그래서 빨리 가갖고 전반전은 제대로 못 보고 후반전을 봤죠.
네. 네. 전반전 그래도 끝 중간 정도에 온 것 같아요.
아, 거의 전반 중간부터 아, 봤죠.
예, 예.
봤는데 야, 이겼습니다.
예, 이겼죠. 승부차기 봤잖아요.
아, 승부차기.
그래도 극적인 승부차기.
네. 그러니까 어국장이 마지막 그 이거 플러스 구 분 줬을 때 팔 분 때 슛 누구?
어.
저도 전화를 한 거죠. 빨리 달려오라고. 너무 재밌었습니까?
예, 너무 재밌었어요.
아, 근데 나는 근데 이런 승부하는 게 너무 싫어.
아니, 왜냐면 제가 이제 처음서부터 끝까지 보고 있었잖아요.
어. 음.
근데 제가 이제 그 사실은 어, 그때 정 대표가 방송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넘나들면서 <laughs> 아니, 방송을 보다가 다시 한번 보고, 보다가 한번 다시 보- 들어가서 보고, 이거 쿠팡 플레이를 몇 번씩 다시 들어가면서 보면서 이제 그 정 대표 방송이 끝난 걸 확인하고 이제 열심히 봤거든요.
아, 진짜 내 방송 안 보고 축구 본 거였어? 황당하네. 황당하네. 어. 네.
근데 보고 있었는데 진짜 안타깝게도 전반전에서는 그냥 진짜 그냥 빵 대 빵으로, 아, 영 대 영으로 이제 딱 아, 잘 수비도 잘하고 공격은 잘 못했어.
음. 음.
근데 하여튼 잘, 잘 마무리했는데 후반 딱 들어가자마자 일 분 만에 이제 예, 골을 먹은 거예요.
골을 먹은 거예요? 어,
그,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이 선수들 마음이 다급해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거의 뭐 삼십 분 내내 계속 그 골대를 흔드는 거지.
어, 우리가 공격을 많이 했어요?
이 사우디아라비아의 그 골대를 벗어나지 않고 진짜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어,
열심히.
어,
정말 최선을 다해서 막 이쪽에 골 밀어주고 막 날리고 막 몸을 막 다 <laughs> 막 불사르고 막 해서 골대를 몇 번이나 흔들었는데 막 마음은 조마조마하고 한국, 한국 응원단도 아마 다 조마조마했을 거야.
어, 어, 어,
마음 막 조마조마하고 거의 이제 그 후반전 다 끝나고 연장 시간 주잖아요.
어, 예,
연장 시간 십 분을 준 거지. 근데 연장 시간 십 분을 줬을 때, 아, 구 분인가?
음. 구 분, 구 분. 어,
구 분을 줬어. 어쨌든 줬는데 진짜로 한 칠 분 되니까 마음이 어떠냐. 우리 끝났나 보다.
음,
근데 우리 선수들이 안 끝난 거야. 진짜 열심히 하는 거야.
음. 아, 지금 다 아셔. 아는 얘기 못하러 해.
아, 그래?
이거 넣었는데 다 봤지. 씨발, 안 본 사람이 어딨어.
아니야. 안 보신 분도 있을 수 있잖아.
아, 나도 봤는데 누가 안 봐.
아니야, 안 봤잖아. 내 설명을 들었잖아. 아, 그래서 내가 진짜 가슴이 막 너무 떨리는데 진짜 안 끝났다고 생각하는 거야, 우리 선수들이.
아, 그치. 참.
그래, 마지막까지 우리가 골 가지고 있는 한 마지막까지 한다. 진짜 열심히 한다 하는데 갑자기 진짜 눈앞에서 골, 골을 넣을 수 있는 슛 찬스가 딱 오고 그거를 조규성이 이렇게 딱 머리로 밀어넣는데 완전 가슴이 터지는 줄 알았어.
음, 음.
뭐 어떻게 이거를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 참고로 저희는 평소에 축구를 보지도 않는 부부입니다. 우리 어국장도 축구 안 보는 사람이고 누가 보면 축구 엄청 좋아하는지 알겠네.
<laughs> 축구 안 보는데 안 좋, 아, 좋아하지.
예.
좋아는 하지만 어, 좋아하지. 그 안 좋아한다고 표현할 수는 없는 거지.
어.
어쨌든
그런데 지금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저희 너무 모르니까 좀 알려주십시오. 일본은 어떻게 됐습니까? <laughs> 일본은 지금 올라갔어요?
아, 일본 올라갔어요.
그래요?
일본은 조별 이 위로 벌써 올라가 있어.
그럼 우리하고 일본하고 맞, 맞나?
아니, 원래는 만날 수도 있었는데 안 만나고 지금 우리 호주랑 만나요.
어. 어. 아, 아, 우리 호주랑 붙는 거예요?
예, 예, 호주랑 붙어요.
아, 예. 그럼 호주 이긴다, 호주 이기면 이제 일본하고 하나?
아니, 일본이 또 그 팔 강에서 이겨야지.
이겨야지? 아, 오케이. 아, 일본 못 만나는구나.
어, 우리 일본 안 만나요.
예, 그래서 오늘 준비한 주제는 뭡니까?
아, 그래서 근데 이 조규성이 사실은 이 볼을 넣, 그러니까 골을 넣기까지 엄청 욕을 많이 먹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욕 많이 먹었다고 하더라고.
예, 예.
어,
삼 회나 거의 주전으로 출전을 했는데 슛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엄청 엄청 많았어요.
음. 아, 근데 못 넣었대요?
다 못 넣었어요, 다.
그렇구나.
거의 못 넣고, 그러니까 여기서 보통 보면은 이제 이강인이랑 이강인이랑 그리고 이제 손흥민이 거의 이제 골, 공격수란 말이에요.
어, 음, 음, 음,
골을 넣어야 되는데 막혀 있어요. 사우디아라비아 선수들이 다 못, 골을 못 넣게 이제 수비를 엄청 열심히 하, 하니까 넣을 수 있는 사람은 조규성 혼자인 거예요.
음. 어, 이강인하고 그 손한테는 딱 수비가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예, 이 대회에서 예, 이 대회에서, 그러니까 이 아시안컵 전 대회에서 골을 넣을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조규, 조규성 혼자였거든요.
어, 음, 이거 지금 누가 한 얘기야? 아니, 뭐, 어, 뭐 봤어?
네?
기사를 봤어요?
아, 기사도 보고 주, 주워 듣기도 하고 주워 들은 게 좀 많은 것 같아.
아, 그러니까 그렇게 한 얘기구나. 어. 음.
그래서 아, 어쨌든 그래서 조규성이 넣어야 되는데 예, 예, 골을 넣을 수 있는 기회가 많았는데 계속 헛발질하고 뭐 어떻게 하고 막 잘 못 넣은 거예요.
그래서 기회가 많았구나. 골 가는 기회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욕을 많이 먹었어요?
엄청 드립다 이제 먹었죠.
음. 어, 그런데 욕을 넣었구나.
요번에 넣은 거예요.
잘 됐네.
요번에 넣었어요.
아, 자, 자신감을 좀 회복했겠네.
요번에 그, 그 진짜 구십 초 남겨놓고 이제 끝나기 구십 초 남겨놓고 넣은 거예요.
어, 어, 그래요.
그러니까 얼마나 기뻐. 이게 더 기쁘지.
어, 그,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 뭐냐고. 그거, 그거 준비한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오늘, 오늘 그래서 이 그런데 이제 비난을 받으면서도 한 번도 이제 그런 표를 안 냈는데 이 기쁨에 이제 침묵을 깨고 기쁨의 이야기를 하는 거지.
다 아는 얘기? 우리 다 아는 얘기? 음, 음, 음,
이제 그 기자들 발, 이렇게 기자회견 하잖아요.
네,
근데 클린스만 감독이 요번에 기자회견 할 때 누구 한 명을 데리고 오잖아요.
음, 음.
보통은 주장을 데리고 오거나, 어, 근데 이제 조규성을 데리고 왔어요.
아, 그치. 손을 데려와야지. 아, 조규성을.
그러니까 조규성을 앉혀놓고 이제 얘기를 한 거죠.
음,
그러니까 기자들이 다 조규성한테 이제 막 그 질문을 할 거 아니에요.
음,
진짜 비난 여론 엄청 많았는데 악성 댓글 엄청 많이 받았는데 어땠냐고 그랬는데 나 신경 안 썼다고.
음. 아, 기사를 봐, 에, 거짓말이야. 신경 안 쓸 수가 없어.
어, 어.
안성, 악성 댓글이 있으면은 어떤 사람도 신경 안 쓸 수가 없어요.
음.
이런 말은 그냥 허세야, 허세. 어떻게 신경을 안 써? 그냥 기사를 안 봐야지. 이건 불가능한 겁니다. 나도 신경 쓰이는데. 나도 맨날 욕, 욕, 욕하는 거 들어오면은 별거 아닌 것처럼 내가 무시하고 욕하지만 엄청 신경 많이 쓰이거든.
어.
신경 안 쓸 수가 없어, 사람은. 말이 안 돼.
어, 신경 안 쓸 수가 없지.
썼겠지. 음,
근데 신경 안 쓸 수가 없는데 그래서 어쨌든 신경을 안 썼다고 하면서 거기 말하더라고.
음,
모든 선수들은 비난을 받는다.
음,
어, 선수는 비난받는 거에 이제 그걸 수용을 해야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자기는 그 비난 받을 때 명상도 하고 책도 읽고 그러면서 이걸 이겨낸다고 하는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아예 신경을 안 썼다는 건 아니, 아니겠지.
음,
근데 이제 그 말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그 비난을 받았을 때는 나는 책도 읽고 명상을 하면서 이걸 극복한다.
음.
선수들은 모두가 다 그럴 때 자기만의 극복, 극복 방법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라는 취지로 말을 했어.
이게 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사실 기쁨에 차서 얘기를 했죠. 예, 그래서 악플 세례 받은, 아, 맞다. 네, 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어, 클린스만 감독이 이제 나와서 했는데 클린스만 감독 역시 악플을 제일 많이 받은 사람이기도 하죠.
어. 이 사람은 지금 사람들 싫어하잖아. 다 싫어하더만.
아, 엄청 싫어하죠.
엄청 이상하다며.
예.
막, 뭐, 무슨, 뭐, 뭐라더라? 비대면, 비대면 코치 하- 뭐 하고 막 그랬다며.
비대면 코치.
그러니까, 어, 다 재택근무.
자택, 재택근무. 재택근무라고 하면 이제 자기가 사는, 사는, 어, 지금 미국에 살잖아요.
독일?
미국에 가서 안 와.
음, 아, 우리나라 감독인데 미국 가서 안 와?
어, 어, 이 주, 이 주 동안, 그러니까 원래 이제 칠월에 아마 부임을 한 것 같아요.
어. 네.
이천이십삼 년 칠월에 부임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한, 어, 그러니까 만약에 팔월에 이제 이 경기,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지?
음.
이 사- 선수들 훈련시켜야 되잖아요.
음.
출근을 해야 되는데, 이 주 출근하고 이 주, 이, 이 주만 출근하고 거의 외국에 나간 거야. 그 자기 집에 돌아가서 오질 않는 거예요.
음. 음. 골 때리네. 예.
어, 그러니까 오질 않는 거야.
감독들이 이상하네. 요번에 난 사우디 감독도 진짜 이상하던데. 나 깜짝 놀랐어. 끝나지도 않았는데 나가버렸잖아. 우리.
어, 맞아.
근데 우리 욕 엄청 했잖아요. 어, 저 새끼 뭐냐고 이렇게.
어, 어, 어.
축구 끝나지도 않았는데 나가버려. 뭐 그런 감독이 다 있어. 황당하지. 근데 클린스만도 욕 엄청 많이 먹더만 우리나라에서.
네.
예.
클린스만도 많이 먹어요. 근데 클린스만은 그러니까 아예 신경을 안 쓰는 감독으로 유명한 거야.
네.
이런 건 진짜 처음이래요. 우리나라 감독 중에 백은창 감독인가?
어.
나 잘 모르는데 무슨 백 감독이 있어.
어.
그 감독이 그랬대.
음.
클린스만 같은 감독이었는데 우리나라에서 감독이 이렇게 하는 게 진짜 거의 이런 일은 없었는데 이 감독이 거의 그 감독직 수행을 안 하는 거지.
음. 음.
어.
음.
그러면서 이 아시안컵에 나간 거예요. 지금.
야, 근데 이렇게 막 이기면은 이 클린스만은 자기 때문에 이긴 자겠네. 이게 문제네. 이렇게 욕먹을 짓 하고 막 하는데 우리가 봤을 때 이해, 이해가 안 되게 감독하고 있잖아. 그래서 욕 먹고 있는데 막 진짜 우승까지 해버리면은 이 사람은 뭐 본인 때문에 한 줄 알겠네.
아, 근데 어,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지.
음,
그렇지만 이제 어, 예를 들어 선수들 입장에서나 시, 그러니까 시민의 입장에서는 클린스만이 어찌 하던지 간에 우리나라가 이겼으면 좋겠는 게 우리의 바람인 거지.
음, 음. 이기면 좋은 거야? 아, 그치.
근데 이, 이 바람을 등에 지고 클린스만이라는 사람 때문에 혹은 이 클린스만을 데리고 온 정몽규 회장 때문에 뭐 축구협회의 그런 일들 때문에 우리나라가 졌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은 사실은 나는 좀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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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졌으면 좋겠다는 건 아니고 이기길 원하지.
어, 어,
이기길 원하는데 이게 참 그런 거지.
어, 어.
이기길 원하는데 이기, 이기면 이 사람은 또 자기 때문에 이겼다고 자기가 태도가 문제 없다 그렇게 할 거 아니야.
아, 아, 이,
그런 게 참 찝찝하다 그거지.
찝찝하기도 한데 그건 이 사람의 운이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그래.
이 사람의 운인데
하여간 예. 아, 백인철 감독은 축구가 아니고 야구랍니다.
아, 야구래요?
어, 야구인데 일본으로 귀화하는 감독이라고 하네요.
아, 아 맞아요? 하여튼 그 백 감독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예, 하여간 음,
빗대서. 그래서 나는 음, 축구인 줄 알았는데 아, 야구군요.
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이 분야에 전혀 아는 게 없기 때문에 함께 만들어가는 방송.
어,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아, 예, 예, 그래서 어, 그래서
주워들은 이야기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제 조규성이 이제 앞으로 이제 호주전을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호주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고 하니까 자, 자기 이제 신체적인 면에서
네, 호주. 이뿌 얌얌님은 우리가 호주한테 진다고 하시네요.
아, 진짜요?
네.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아, 예, 한번 봐야죠.
질지 예.
네, 네. 그래서 어쨌 이겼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실.
음.
근데 이제 조규성이 이제 호주 선수들이 막 크고 막 이러, 이러는데 신장이 조규성 되게 커요.
음. 어, 되게 크더라고요. 음.
크기 때문에 이 머리 헤딩, 헤딩을 하는 거예요.
헤딩, 헤딩. 네.
헤딩 경합을 했을 때 그 점유율이 높아야 되거든요.
어. 음.
그래서 조규성이 이제 그거를 어, 할 수 있게끔 이제 마음을 다잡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골 넣었을 때, 골 넣었을 때, 예.
좋아하는 감정? 아, 좋겠지.
예, 너무 좋았죠.
잘했네. 예.
예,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우리가 이천십오 년에 호주랑 경기를 했어요.
음. 아, 이천십오 년에
예, 근데 그게 결승이었어요.
아시안컵?
예, 아시안컵 결승, 이천십오 년에 결승이었고 우리가 준우승이었거든요.
네. 오. 네.
그러니까 준우승했어요.
음.
호주한테 졌어요. 일 대 이로 이제 패배했거든요.
음. 음.
에, 그 대회에 대해서 막 기자들이 조규성한테 묻는 거야.
음.
그래서 조규성이 나 그때 없었다고 잘 모르겠다고 이제 하지만 요번 대회에서는 이기, 이기고 싶다.
음. 음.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월 삼일 날 이제 한대요.
네.
조규성이 제일 먼저 이렇게 골을 넣었을, 넣고 난 다음에 진짜, 어, 손, 손흥민이 주장이잖아요.
음. 음.
진짜 꼭 껴안아 주더라고요.
음. 아, 손흥민은 참 인격이 좋은 것 같아요.
예, 예. 너, 예, 예.
손흥민은 진짜로 나는 잘 모르, 난 손흥민은 잘 모르니까. 근데 하도 우리 주변 사람들이 손흥민 좋아하다, 좋아한다고 좋아하고 그러니까. 근데 가끔 손흥민 보면 태도가 축구 잘하는 거 말고 사람을 대하는 태도가 아, 진짜 사람이 훌륭하더라고.
너무, 너무 좋죠.
어, 이번에 사우디 선수들 다 안아주고 막.
안아도, 안아주는데 중요, 저는 너무 감동적이었던 게 이 사진, 네, 이 장면이 너무 감동적이에요.
어, 음,
지금 조규성 되게 힘들었을 거란 말이에요. 그 압박감도 있고.
음,
그런데 본인은 이제 비난 여론에 신경 쓰지 않게, 않는다고 하지만 얼마나 선수로서 그게 사실 하고 싶잖아.
음,
볼을 넣고 싶지 누구나 다. 근데 그게 안 되는 걸 어떡해. 근데 요번에 이 결정적인 골을 넣었을 때 진짜 손흥민이 거의 뭐 아버지처럼 혹은 진짜 감독처럼 안아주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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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히려. 그래서 저는 너무 좋았는데, 근데
근데 앉는 건 다 알아, 사실. 사진이 비춰서 그렇지. 선수도 다 서로 안 뜨만 뭘.
안긴 안는데, 안긴 안는데 이거 봐봐.
뭘 이렇게 오바를 해. 손흥민만 안 하나? 다른 사람 다 안 왔지?
이, 이, 이 정말 이 안음을 봐봐. 이거는 그냥, 그냥 안아주는 게 아니잖아.
아이씨, 뭐 다 똑같지 뭘, 뭘.
이 사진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사람이 얘기를 해주잖아.
어, 음, 음.
어떤 얘기를. 그 사람이 그냥, 그 사람이 등 돌리고 만치니 감독인가 짐 돌리고 가는 순간 그 화면에 딱 나왔을 때 어땠어?
사진을 잘 찍었네. 아, 거긴 정말 싸가지가 없었고.
완전 그게 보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사람의 삶의 태도인 것 같은데 요번에 이제 그 연장전 가고 골을 못 넣었잖아요.
음, 음, 음.
다 너무 지쳤잖아.
예.
지쳐서 이제 볼, 볼을 못 넣었을 때 나중에 이제 그 승부차기, 승부차기로 딱 들어가서 제일 먼저 손흥민이 나왔거든요.
승부차기. 네, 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뭘 깜짝 당연한 거지. 원래 에이스가 나오는 거지.
아, 그래? 에이스가 나오는 건데, 근데 나는 왜 깜짝 놀랐어?
당연히. 원래, 원래 일 번하고 마지막 번이 잘하는 사람이 나오는 걸 거예요.
네, 일 번하고 오 번 중에.
나 알기로는 그래. 나, 내가 잘 모르는데, 근데 들은 것 같아. 승- 승부차기 할 때 맨 처음하고 맨 마지막이 부담이 커갖고 일 번하고 오 번이 좀 선배들, 좀 잘하는 사람들이 나온다고 난 나는 이렇게 알고 있었거든.
네. 어, 맞아요. 그, 그때 이제 그래서, 어, 큰 손흥민이 제일 먼저 뛰었거든요.
음. 음, 당연한 거지, 그건 뭘.
네. 근데 왜 일 번 키커를 하면서 이 손흥민이 얘기한 게 있어.
음, 음,
뭐였냐면 박지성 형.
음,
박지성이랑 제일 먼저 나갔을 박지성이 주장이었을 때 그게 이제 이천십일 년에 있었던 있었던 경기인데 그거 일본이랑 한 거예요.
음, 음, 음. 아, 일본이랑 십일 년에?
예, 예. 예.
예.
일본이랑 이제 사 강을 한 거예요. 사 강.
어, 어, 어.
사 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사 강전이니까 이천십일 년에 그것만 하면 이제 결승에 진출한단 말이에요. 결승 진출하면 호주랑 그때 붙는 거였거든요.
이천십일 년?
예, 예.
그때는 박지성의 주장이었어요?
예, 박지성 주장이고 막 손흥민 막내.
손흥민도 있었고? 아, 막내고? 어, 음,
막내로 이제 있어가지고 한 거예요. 근데 키커로 그때 이영표도 있고 어, 박지성도 있었는데 이영표, 박지성이 다 안 차고 뭐 구자철이랑 뭐 누구랑 해가지고 얘가 이제 네 번째인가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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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손흥민이 네 번째 키커였던 거예요. 근데
이영표가 있었는데 손흥민, 아니, 박지성이 주장이었나?
네, 박지성이 주- 주장이었는데 근데 그때 박지성이 안 찼고 예, 일 번 안 했고 그리고 이영표도 안 찼어요.
그래요? 어, 어. 일 번을? 어, 어, 어.
후배들이 찬 거예요.
야, 선배들이 안 차고 후배들한테 너희가 차 그런 거야?
<laughs> 후배들이 어 그런 거예요. 얘 또 또 또 사 번 사진.
이것도 웃긴다, 되게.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일 번, 일 번을 누가 했어요?
아, 일 번은 그때 이영표가, 아, 아니, 저기 구자철이 했나 아마 그럴 거예요.
어, 예, 어,
이게 이제 그때 당시에, 그때 이천십일 년 아시안컵 당시에 이제 준결승에서 일본과 격돌했을 때에 이제 박지성 사진이에요.
음, 음, 어,
근데 여기서 이제 구자철만 내가 알겠어.
음, 음. 아니, 꼭, 근데 꼭 선배가 아니고, 원래 골을 잘 쏘는 사람이 하는 거지, 잘 쏘는 사람이. 요번에도 이 손흥민이 선배, 꼭 선배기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 아, 잘, 잘 차는 사람이니까, 실력 있는 사람이 차는 거지.
어, 근데 박지성이 좀 자기가 페널티, 근데 박지성이 골을 넣긴 넣잖아.
아, 잘, 아, 골 못 넣는 사람 다 넣지.
아, 골도 잘 넣고 사실은 다른 후배들보다는 경기를 훨씬 많이 뛰었으니까 연장자로서 이걸 압박감을 이기고 해줘야 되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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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박지성이 다- 나 그때 못하겠다 그런 거야?
패널 그러니까 그걸 못 하겠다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어, 음,
너무 짐이 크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아 후배들한테 길을 좀 주고 내가 뭐
음, 음. 무슨 기회를 줘.
뭐 부담을 주는 거지.
내가, 내가 이제 못하니까 너네가 더 잘하니까 너네가 해라 이렇게 한 건데, 근데 그때를 항상 후회한다는 거야, 박지성이.
아, 어, 음, 왜요?
왜냐면 그때 만약에 자기가 처음에 딱 차서 만약 넣고 막 그 압박감을 이겨서 막 뒤에 있는 사람들 잘 찼더라면 하는 생각이 있는 거야.
음. 근데 그때 후배들이 다 못 넣었어요?
후배들이 빵! 빵! 아예 다 못 넣었어. 영 대 삼, 영 대 삼.
아, 다 못, 아, 다 못 넣었구나.
음. 일본이 다 넣고 영 대 삼으로.
아, 그래, 그래, 그래 졌구나.
예, 예.
그래서 박지성이 나중에 후회한 거야. 그때 내가 처음에 찰 걸, 그렇게?
예, 예. 네.
어,
나는 아, 처음에 차고, 차야 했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후회한다는 얘기를 손흥민한테 항상 해줬던 거죠.
음, 음. 아, 그래서 손흥민 이번에 자- 본인이 한 거구나.
손흥민이 항상 얘기한 거야. 형 왜 그때 그랬냐고 이제 얘기했는데, 요번에는 이제 당당하게 이런 순간을 맞이했을 때 손흥민이 내가 나갔다고 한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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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손흥민은 해야지. 세계 최고의 공격수인데, 당연히 손흥민이 해야지.
아, 아, 그래, 예. 그, 그리고 그 승부차기에서 빛나는, 어, 골키퍼는 조현우였죠.
어, 골키퍼. 어, 잘하더라. 음,
네. 그래서 정말 이 아마 그 두 개 막았잖아요.
음.
그 하여튼
근데 사우디 선수도 잘했어, 엄청.
엄청 잘해. 그 사우디 어, 골키퍼도 엄청 잘했는데, 어, 뭐,
어. 내가 마지막만 봤지만 사우디 선수도 엄청 골키퍼 잘하더만. 예. 근데 우리 골키퍼가 등치가 엄청 크더라고.
어, 골키퍼 등치도 좋고, 어, 또 이렇게 잘 막았어요.
어, 아, 멋있더라고.
잘 막았어요.
음.
수문장 역할을 아주.
아, 지금 이거 너무, 너무 오래 하네요. 지금 벌써 이십 분 했어. 빨리 끝내야 돼, 지금.
아, 그래요? 예.
무슨 어디다 차도 이십 분이나 해.
아, 죄송합니다.
예.
네, 그래서 요게 이제, 예, 이게 박지성이 처음에 차, 찼을 때, 아, 손흥민, <laughs> 맞아.
아, 아, 내가 말을 좀 많이 했네. 예. 박지성 아니고 손흥민. 네.
손흥민이 처음 찼을 때고요. 하여튼 그래서 손흥민이 이제 그 처음에 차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선수들이 계속, 어, 골에 뭐 황희철까지 다 성공을 했죠.
음. 네.
예, 조규성까지 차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팔 강에 진출을 합니다. 호주랑 붙는데, 어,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어, 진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저는 이겼으면 좋겠고, 요게 사실 역대 천구백오십육 년에 시작을 했어요, 아시안컵이.
음.
근데 이 아시안컵이 그 유로보다 더 먼저 시작했어요.
예. 어, 우리가 우승이네, 일 회?
예, 일 회, 이 회는 우리가 우승이에요.
오, 대박.
예.
예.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했어요, 이 회는.
오, 그래요?
예, 예. 그래서 대한민국이 우승을 했었는데 그 이후에는 우승을 한 번도 못했어요.
오. 아, 못했구나.
대신 한 번도 못했는데 삼 위, 이, 삼 위는 엄청 많이 했어요.
어.
그러니까 이 위를 네 번 하고 삼 위를 네 번 했어요.
음.
그러니까 열 번을 거의 사 강 진출까지 다 했어요.
어.
십 회를.
음. 잘했네, 일 회 했으면.
원래 십칠 회를, 십칠 회를 아시안컵이 지금까지 왔거든요.
네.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지금까지.
네.
근데 십칠 회 동안 열 번을 거의 사 강 진출에 성공을 했고요.
음.
제일 많이 나갔어요. 최다, 최다 진출국이에요.
음. 음.
이란이랑 같이 열네 번을 아시안컵에 진출을 한 최다 진출국이고, 근데 어, 그래서 계속 맨날 그 뭐 우승 후보로 막 꼽히는 거예요.
음. 네. 뽑히겠네. 예.
예, 꼽히는 건데, 하여튼 이천십오 년에 이 위를 한 이후에 이제 그 이천십구 년에는 못했어요. 못 올라갔어요.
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삼 년 지금인 거예요, 카타르.
음.
네, 그래서 하여튼 요번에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네.
아, 우승했으면 좋겠다?
네. 그리고 제가 원래 이거 가져왔는데 아시안컵 이게 트로피예요.
어. 음.
그리고 아시안컵에서 이기면은 원래 이천십 년까지는 상금이 없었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상금이 어마어마해요.
그렇군요.
네.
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뭐, 우리랑 관계 없잖아. 우리 주는 것도 아닌데.
어, 우리 안 줘도 그래도 우승 어, 해가지고 상금 받으면 너무 좋지.
어.
그리고 이 아시안컵에 진출한 모든 국가에 이억 원씩 줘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아시안컵 하러 이제 진출국은 무조건 이억 원씩 준대.
음. 음. 음.
오늘 그것도 너무 어, 돈을 많이 주더라, 많이 주더라고요.
음. 음.
어쨌든 그랬습니다.
네. 뭐 지금 이따위 정부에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이 축구가 뭐가 중요합니까? 지금 난 그 생각이 솔직히 있고 지금 이 정말 이 정부에서 나라 꼴이 이렇게 엉망진창인데 지금 그냥 축구라도 잘하면 좋지. 잘하면 좋지만 어?
뭐라도 하나, 뭐라도 하나 숨 쉴 수 있는 구멍은 있어야죠.
이 분노의 시기에
사람은 사는 건데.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그런데 이, 이, 이 정부 들어와서 나라 꼴이 엉망인데 아, 저는 축구에 마음을 줄 여유가 없습니다.
네.
어국장님이 대신 축구를 열심히 보십시오. 네.
아, 예.
하여튼간 오늘 감사합니다. 저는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그래도 또 지금 뭐 축구가 크게 이슈니까 그 얘기를 우리 어국장님이 또 정리해서 아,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 아, 오늘 근데 우리는 몰랐지.
아, 감사합니다. 네. 네. 네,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
우리는 몰랐고 우리한테 공부가 되는 이야기 지금 소개해 주셨습니다.
아, 우리 몰랐고. 네.
지금까지 어정희의 어따 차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